8년차 퍼포먼스 마케터 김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하게 연근 살구라고 해서 진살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세희라고 하고요. 부동산 실장으로 근무하고 있고 나이는 31살이고요.
네, 평소에도 그렇게 입고 다니세요?
아니요. <laughs> 평소에는 되게 어르신들 많이 상대해야 돼서 좀 단정하게 입고, 네.
목 끝까지 오늘처럼 입고 일을 하는 건 아니겠죠?
아, 네네. 안 돼요. <laughs> 안 되고, 네.
큰일 나요.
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터넷 방송도 하고 있고 웹화보 모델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하고 있는 유디라고 합니다.
프리랜서, 프리섹서라고.
네, <laughs> 섹시한 걸 다 한다는 의미에서 모르겠어요. 밤중에 쓰다가 갑자기 그 단어를 제가 창조했어요. 갑자기 프리섹서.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제가 생각보다 되게 이상한 말들을 많이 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이상한 사람도 아니고 생각보다 그렇게 막 뇌가 빈 사람도 아니고 성격 이상한 사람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직장 다니고 있어요. 2차 전지 쪽이에요. 배터리 쪽. 고객이랑 상대하는 일 하고 있어요.
퍼포먼스 마케터가 뭐예요?
퍼포먼스 마케터는 성과 기반형으로 이제 data driven해서 마케팅하는 활동을 이제 퍼포먼스 마케터라고 합니다.
회사에서 사장님도 알아요?
아, 대표님께는 합격하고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 IT 회사다 보니까 한 90명 정도가 남성분들이어가지고 합격하면 제가 내돈내산해서 잡지 나눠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좀 예전부터 그 미스 맥심 콘테스트라는 것 자체도 알고 있었고 잡지 항상 나오시는 분들 중에는 저 같은 스타일인 모델은 제가 한 번도 보지를 못했던 것 같거든요. 결이 다르다? 조금 느낌이 다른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을 했어서 쉽게 도전을 못하고 있었다가 여기를 많이 추천도 해주시기도 했었어요. 근데 제가 다만 나올 용기를 못 낸 것 뿐이었는데 이번에는 좀 더 한번 해보자 하고 나오게 됐습니다.
말씀을 되게 조리 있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보통 카메라 앞에서 그렇게 잘 못하거든요. 좋아하고 있다.
믹스 맥심을 좋아했는데 이렇게 모델 뽑는 걸 몰랐거든요. 여기가 되게 이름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막 생각했는데 생각이 하나도 안 나. 어떡하지? 아, 목욕탕에 갔는데 아주머니들이 그렇게 몸이 이쁘다고 <laughs> 예뻐해 주시니까 한번 사람들 앞에 서도 되겠다고.
사실 몇 년 전부터 되게 출전하고 싶어갖고 좀 지켜봤는데 다른 미인대회와 다르게 여자의 여성성에 솔직한 욕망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훨씬 더 진솔하게 표현하고 재밌게 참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원했습니다.
그 남자친구랑 같이 왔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맞습니다.
남자친구가 많이 응원해주고 있나 봐요.
이번 주 내내 싸웠습니다. 헤어질 각오하고 붙으면 그때 생각하자 했습니다.
남자친구 왜 싫대요?
너무 야한 거 아니냐. 이걸 어떻게 다 보여주냐.
합격하면 헤어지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모르죠.
시청자분들도 그러시긴 했는데 지인들이 오히려 너 뭔가 일본 야동에 나올 것 같이 생겼어. 그런 데서 본 것 같아. 약간 이런 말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도 그 말 좋아해요. <laughs> 좋아요. 성격 이상한 사람도 아니고.
사실 제가 2년 전에 미인대회에서 수상했던 그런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회사분들이 그거에 되게 들어왔을 때 이미지를 보시더라고요. 아, 쟤는 미인대회에 나왔던 애. 근데 저는 아무래도 약간 주기적으로 그런 끼를 좀 풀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특기요? 특기? 뭐라고 썼나요? <laughs>
아해가 오라고 썼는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앉아서는 처음이야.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왜 죄송해요?
너무 못 볼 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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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남자친구가 추천해줬습니다. 미시룩이 남자들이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가렸을 때도 섹시한 게 더 야해 보인다고.
네, 약간 허리와
빵댕이. 오늘 딱 운동하고 왔거든요. <laughs> 요 정도 엉덩이.
뒤태 보여주신 분들 중에 가장 특이한 포즈를 취해주신.
아, 그 데드리프트 하는 자세.
데드리프트 하신 거예요, 방금?
네네.
그래도 한 4위 안에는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만약에 그 전에 탈락한다면 운이 안 좋아서가 아닐까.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생각하세요?
강력한 우승 후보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푸닝에서 유진으로 활동하고 있는 스푸닝 유진입니다.
저는 다키라고 하고요. 광주에서 치과위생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다영이고요. 직업은 프리랜서 모델입니다. 지금은 리익스프레스에 있고 스푸닝에서도 크리에이터로 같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제가 원래 3년 전에 90kg 이상 나갔었어요. 근데 모델 일을 꿈꾸고 계속 감량을 해서 프리랜서로 모델 일을 하고 있어요.
현재는 그럼 몸무게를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은 60kg 정도 나가요.
스푸닝에서 좀 오래 활동하셨나요?
3년 좀 넘게 활동하고 있어요.
지금 맥심에 몇 번째 지원하시는 거죠?
세 번째요. 세 번째 지원했어요. 첫 번째는 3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서류 탈락을 했고, 두 번째 때는 서류 합격을 했지만 카메라 예선전에서 탈락했고, 지금은 작년보다 좀 마음이 좀 편해요. 좀 봤던 분을 다시 보기도 하고. <laughs>
혹시 작년에 누가 면접 봤었어요?
편집장님이랑 대표님.
내가 불합격해줬어요?
네. <laughs>
사실 많이 두려웠거든요. 저번 콘테스트 보고 신청할까 말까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되게 다들 과감하시구나.
어떤 게 가장 충격이었어요? 작년.
그 디저트 올려놓으신 것도 있고 그런 게 가장 기억에 남더라고요.
네. 충격이었어요, 그게?
네, 마치 이제 몸을 먹으라는 듯한 제스처인 것 같아서. <laughs>
모델 활동하는 게 재밌나요?
너무 좋아요. 아무래도 살이 쪘었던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지금도 약간 이제 낯선 사람들과 같이 있을 때 좀 떨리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도움이 정말 많이 돼요. 사진 촬영하는 일이 꿈 같은 일이었기도 했고 원래 살이 찌면 사진을 찍을 수가 없잖아요. 지금 이제 시작하는 중이거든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잘렸지만 <laughs> 벗는 게 좀 좋아요. 벗었을 때 자신감이 좀 더 많이 나타나요. 입었을 때보다.
그래서 지금 약간 위축되어 있는 거예요, 혹시?
그래도 그나마 그때보다는 깠기 때문에.
저는 바스트? 저는 수술을 하신 분보단 작지만 그래도.
저는 엉덩이요. 제가 좀 그 후베이 자세를 하면 <laughs> 골반이랑 등 이렇게 이어지는 라인이 정말 예쁘거든요. 허리부터 이렇게 이어지는 라인이.
라인이. 네.
얼굴은 안 보이는 게 좀 아쉽지만 거기가 정말 예쁩니다. 제가 평소에는 되게 이렇게 단아하고 좀 고급스럽게 입는 걸 좋아하는데 또 이제 침대 위에서는 좀 섹시한 게 또 반전 매력이어가지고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진짜 많이 생각해봤는데 저도 막 소품을 이용해서 그것만 가리는 거 해보시면
분명 아까 그런 것 때문에 좀 고민했다고 하지 않았어요, 출전을?
네, 고민을 한 거지 안 나오겠다고는.
왜 고민했어요, 그러면?
아, 저걸 어떻게 이기지?
아, 그런 생각 때문에.
네.
성함은 기억이 안 나는데 이번 호에 표지 모델로 나오신 분이 있으시거든요. 묘정님?
아,
그분이 예쁘신 것 같아요.
요정님은 저희 맥심 모델이 아니신걸요?
아, 아니에요? 지금 표지 모델은 다 맥심 모델인 줄 알았어요.
네. 저희 맥심 좀 관심이 없으신 것 같은데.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laughs>
전 당연히 우승을 생각하고 나왔죠.
이은지와 어깨를 나란히 서겠다.
아, 당연하죠. <laughs> 아, 지금도 이제 오널 판매로 은지 씨와 이제 경쟁 구도가 조금씩 생기고 있는데 이제 미스 맥심으로 또 정확히 가려내겠습니다.
본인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은지 씨보다.
사실 몸매는 은지 씨가 확실히 더 이쁜 것 같긴 한데 얼굴은 제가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네, 카메라 테스트 할 건데요.
네.
저희 1분 동안 찍을 건데.